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Dungeon Fighter입니다. 한 명부터 여섯 명까지 할 수 있는 dungeon 테마의 dexterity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자, 과녁판 이렇게 음, 조립해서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카드를 놓는 타워인데요. 어, 먼저 아이템, 그 다음에 장비와 관련된 카드입니다. 잘 섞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몬스터들입니다. 몬스터 카드인데요. 어, 난이도에 따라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까지 그 장수 확인해서 어, 이렇게 올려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난이도에 따라서 처음에 갖고 시작하는 장수가 약간 다릅니다. 자, 그 다음에 각 영웅 카드 아홉 장 카드 중에서 한 장씩 뽑아서 나누어 가지면 되겠고요. 먼저 자신의 말을 여기 아이엑스라고 써져 있는 곳에다가 올려 놓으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것은 이 영웅의 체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체력이 이렇게 깎이면 어, 부상 토큰을 올려 놓아야 합니다. 여기다 올려 놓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선 플레이어가 되는 플레이어에게 주사위 세 개, 색깔 주사위 세 개 이렇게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몬스터 피해 표시 마커에다가 빨간색 마커 올려 놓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영웅들이 함께 사용하는 보물 상자에다가 금화 두 개, 그 다음에 흰색 주사위 한 개 놓아둡니다. 이건 모든 영웅들이 함께 사용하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dungeon 카드 세 장을 뽑아서 배치해 주시는데요. 테두리가 회색으로 되어 있는 것이 보스가 나오는 dungeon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 보스가 나오는 dungeon 맨 마지막에 노-, 내려놓으시고요. 남은 dungeon 두 장 이렇게 순서대로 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려놓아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보스 카드. 자, 보스 카드 네 장 중에서 한 장을 뽑아서 맨 마지막에 놓아두면 되겠습니다. 어떤 보스가 나왔을까요? 자, 이런 보스가 나왔네요. 자, 이 보스를 맨 마지막에 물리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흰색 주사위와 남은 금화는 옆쪽에 내려놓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각 플레이어는 dungeon 안에 어디로 이동할지를 결정해서 이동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dungeon 방에 따라서 어, 싸우는 방법이나 보상이 약간 다른데요. 먼저 이렇게 보물상자가 있는 방 같은 경우엔 교전이 끝나고 난 다음에 승리를 거두었다면 여기에 해당되는 아이템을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 화살표 방향대로 이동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승리를 거두고 난 다음에 다른 방으로 이렇게 이동하게 되면 또 교전이 이루어집니다. 교전이 이루어져서 몬스터를 물리쳤을 경우에는 어, 몬스터가 떨구어주는 아이템이 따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방에서 주는 보상도 따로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샵이라고 되어 있는 상점은 어, 교전이 끝났을 때 어, 카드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기본 세 장에다가 인원수만큼 카드를 더 펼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건 공동의 재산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얀색 주사위는 금화 두 개로 추가 구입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부상을 당한 플레이어는 금화 하나당 어, 부상당한 것 하나를 치료할 수도 있습니다. 자, 또 어떤 방에서는 좀 평범하게 던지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던지는 방법이 좀 어렵게 된 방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방 같은 경우는 바닥에 주사위가 두 번 튀겨서 가야 되네요. 이런 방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치유의 방이라고 해서 여기에서 교전이 끝나고 나면 부상당했던 플, 음, 플레이어들은 모두 다 회복을 하는 그런 치유의 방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방 하나를 선택해서 이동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동한 곳에서 몬스터 카드 한 장씩 꺼내서 어, 교전을 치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dungeon에서 방을 이동했다면, 자, 선 플레이어는 자, 몬스터 덱에서 맨 위에 카드 한 장을 뽑습니다. 자, 보시면 다음과 같은 몬스터가 나타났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체력이 이입니다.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피해는 어, 만약에 주사위를 굴렸을 때 과녁 안에 들어가지 못하거나 이 동그라미 안에 들어가서 실패를 했을 경우에 받는 피해입니다. 그래서 실패를 할 때마다 일씩 체력이 감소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거는 이 몬스터를 물리쳤을 때 보상입니다. 금화 하나를 받네요. 자, 그 다음에 이 몬스터를 없애기 위해서 주사위를 던져야 되는데 이와 같은 페널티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경우는 어, 테이블에서 한 발 뒤로 가서 주사위를 던지는 것입니다. 상당히 어렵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요 카드의 내용을 보시고 선 플레이어가 색깔 주사위 중에 하나를 골라서 어떤 보상을 얻을지를 생각합니다. 세 가지 보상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어, 아이템을 하나 사용하라고 하십니다. 만약에 아이템 카드가 있을 때에는 뭐 장비나 요 아이템과 관련된 어, 카드를 이용하겠다라는 의미겠고요. 어, 이 주사위를 굴렸을 때 이와 같이 영웅면이 되었을 때, 어, 여기에 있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어, 과녁판에 나와 있는 것보다 플러스 이만큼 피해를 더 줄 수 있다는 의미겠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금화 두 개를 받는 의미겠죠. 그래서 셋 중에서 어떤 것으로 어떤 능력으로 할지를 선택해서 차례대로 한 명씩 굴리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제가 이 몬스터를 물리친다 라고 생각했을 때 체력이 이죠. 자, 그럼 몬스터 체력 이만큼 표시를 해 두면 되겠고요. 자, 멀리 떨어진 곳에서 주사위 하나 고른 것을 자, 던집니다. 자, 이렇게 되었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사 위에 올려져 있었고 영웅면이었네요. 자, 이렇게 용, 영웅면입니다. 자, 사가 나왔기 때문에 이 몬스터를 물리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물리쳐서 보상을 받으면 되겠습니다. 금화 하나를 받아서 여기 보물 창고 있는 데다가 놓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저는 여기에 있는 특수 능력까지 활용해서 어, 할 수 있지만 뭐 현재는 뭐 특별히 사용하지 않아도 물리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거 사용하지 않고서 물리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또 다른 몬스터 한번 볼까요? 자, 이번에는 보니까 체력이 육이나 되네요. 그러면은 몬스터 체력 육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이번엔 주사위를 잘못 굴렸거나 했을 때는 피해가 두 개씩 생기네요. 그 다음에 보상은 금화 두 개입니다. 어, 테이블에 두 번 이상 튀겨서 가야 되네요. 자, 그래서 첫 번째 플레이어가 이렇게 해서 성공을 하게 되면 그만큼 체력을 깎으면 되겠습니다. 몬스터의 체력 깎고 그 다음 플레이어가 다른 영웅 주사위를 가지고 이렇게 또다시 한번 하면 되겠고요. 실패를 했을 때는 여기에 해당되는 것만큼 어, 깎으면 되겠습니다. 그 영웅은 체력 그만큼 깎으면 되겠고요. 요 색깔 주사위 모두를 다 사용했다 라고 한다면 여기 보물 창고에 있는 하얀색 주사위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 하얀색 주사위는 일회용입니다. 어, 어느 능력을 사용할지 결정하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렇게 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성공 여부에 따라서 어, 체력 깎으시고 몬스터의 체력 깎으시고 요 주사위는 버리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요 색깔 주사위를 사용했는데 몬스터를 물리치 못했다 라고 한다면 보물상자에 있는 흰색 주사위 가져다가 굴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흰색 주사위를 다 사용하고 나서도 어, 몬스터가 쓰러지지 않았다 라고 한다면 몬스터에 있는 수치만큼 모든 플레이어가 이만큼 깎습니다. 체력을. 그 다음에 색깔 주사위를 다시 한번 돌아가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어, 적이 쓰러질 때까지 반복해서 계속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다가 어느 한 플레이어의 체력이 일보다 더 낮게 된다면 그 플레이어는 어, 기절을 했거나 잠시 전투 불능 상태가 되어서 다음번에 요 부상 토큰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능력이든지 한 개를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가려져서 이렇게 체력도 많이 줄어들게 되죠. 만약에 또 기절하면 또 하나의 능력이 사라집니다. 이와 같이 해서 어, 부상당하는 일이 적어야겠죠. 그래서 결국 이 몬스터를 쓰러뜨리게 된다면 여기에 해당되는 보상을 받고 다음 dungeon으로 이동해서 전투를 또 벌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투 시에 세 개의 주사위를 다 사용하지 않았는데 몬스터를 잡았다 하는 경우에는 보너스로 하얀색 주사위 한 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한 개 주사위를 이렇게 보물상자 위에다가 올려 놓으시면 되겠고요. 이 몬스터가 주는 보상, 그 다음에 각 방별로 보상이 있다면 보상 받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장비는 자유롭게 교환이 가능합니다. 각 플레이어마다 서로 교환할 장비가 있으면 교환을 해 주시면 되는데요. 어, 각 영웅들의 이 카드를 보시면, 어, 가질 수 있는, 어, 표시가 한 개가 있습니다. 여기는 장비 두 개까지 받을 수 있고요. 아이템은 한 개 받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정비하시고, 어, dungeon에서 다음 장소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플레이하시다가 최종 보스를 물리치게 되면 점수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 플러스 점수로는, 어, 남아있는 주사위 개수, 그 다음에 남아있는 금화 개수에 따라서 플러스 점수 얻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쓰러진 영웅이 없다면 그것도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요 보상, 음, 토큰당 마이너스 점수가 생기고요. 그 다음에 완전히 쓰러져서, 어, 영웅 카드가 뒷면으로 된다면 이렇게 된다, 되는 경우에도 마이너스 점수가 됩니다. 거기에다가 처음에 난이도별로 포인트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난이도별로 포인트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처음 포인트가, 어, 난이도가 쉬울수록 기본 포인트가 낮습니다. 오 포인트, 십 포인트, 십오 포인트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포인트에다가 최종 점수를 더해서 그 게임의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지, 어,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마이너스가 많아서 영 점 이하다. 그러면, 어, 절름발이 오리들이라고 이렇게 약간 놀림을 받기도 하고요. 뭐 사십 점 이상이면 위대한 영웅들이다 이렇게, 어, 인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 dungeon 파이터라고 하는 게임은 dungeon에서 이 몬스터를 없애가는 테마이기는 하지만 실제로는 이 주사위를, 어, 다양한 방법으로 던져가면서 웃고 떠들 수 있는 파티 게임입니다. 그래서, 어, 주사위 덱스터리티 게임이라고 제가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 그만큼 웃고 떠들면서 할 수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이 몬스터를 없애는 그런 재미도 있겠지만 주사위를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던지면서 웃고 떠들 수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어, 좀 너무 우스꽝스러운 모습이어서 못 던지겠다 라고 한다면 체력을 하나 깎고 포기를 하셔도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굉장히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어, 요, 어, 과녁판이 없다면 이렇게 재밌게 만들어서 플레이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게임의 테마를 다양하게 바꿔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어, 던전 파이터가 있는 분들은 이렇게 꺼내서 오랜만에 플레이를 좀 해보시고요. 없으신 분들은 어, 재미있는 규칙 만들어서 플레이 해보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자, 주사위 덱스터리티 게임 던전 파이터 간단히 소개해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